안녕하세요. 힐링왕 시골아재 양봉장입니다. 오늘은 힐링아재 3월 정소 작업과 통갈이 내검 이어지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정소 겸 내금 통갈이도 할 생각입니다. 오늘 이제 개상 올리기 직전에 지금 해야 될 일인 것 같아요. 아마 화분도 많이 먹고, 지금은 이제 점검도 해주고, 격리판을 채울 생각입니다. 지금 요거는 아마 후미딜 B 봉지 사양했는데 다 먹었네요. 그러고 이거는 그 목초액, 저는 아마 목초액을 쓰고 있습니다. 목초액 쏘면은 이 냄새를 맡고 훅 다 들어가 버리죠. 자, 보시다. 먹이를 다 먹었네요. 이거는 먹이장에. 자, 여기도 먹이가 좀 남아있네요. 예. 산란을 터지 나오고 아주 산란을 또 하기 시작하니, 산란을 하고, 예, 산란이 하고 또 산란을 많이 해놨네요.
원래는 날씨가 좀 좋은 것 같는데 날씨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많이. 산란 요 해놓은 거 또 새로 산란 해놓은 거 보입니까?
보입니다. 예.
벌이 대체적으로 개체적으로 개왔는데 아마 꽃에 따라 벌이, 꽃 따라 아마 벌이 빨리 못 느는 것 같아요. 벌이 사람 마음이 바쁜 것 같아요. 꽃이 피니까 벌도 빨리 늘어나겠지 하는 생각에 사람이 마음이 바쁜 것 같아요. 아마 이게 벌은 늦고 꽃은 빨리 피고 아마 그런 것 같은데, 왕이 지금 왕이 안 보이는 것 같은, 먹이가 많아서 먹이를 지금 이제 먹도록 먹기 좋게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. 얘들이 이렇게 해줌으로 해서 먹이를 파먹기가 수월죠. 보이시다. 산란을 해놓은 게 아마 산란을 엄청 많이 많이 해놓은 것 같습니다. 보이시죠? 왕이 어디로 갔는고 왕이 안 보입니다. 하얀 화분을 묻어오는 보니까 어디에서 묻어오는 거 하얀 도토리 화분 비슷한 걸 먹어오네요. 예, 지금부터 지금 4개, 예, 5개의 사이에 격왕판, 왕이 못 넘어오도록 수직 격왕판을 치웁니다. 왕이 못 넘어오도록, 왕이 넘어오면 안 되니까, 왕이 요 5장, 둘, 넷, 5장 안에만 산란을 해라고 수직 격왕판 치우고, 그래가지고 지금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예.
이상으로 힐링왕 시골아재 그 격왕판 채우기와 소비 증소, 화분떡 보충 마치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개상 올리기 작업을 할 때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힐링왕 시골아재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힘이 나겠습니다.